해양 기름 유출 사고. 효율적으로 대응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엄청난 재난이 되기도 합니다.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이문진 박사. 해류 이동 분석 전문가인 그가 개발한 유출유 및 위험유해물질 확산 예측 기술은 해양 기름 유출 방제 분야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출유의 이동 확산은 해수 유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유출 형태와 물질 특성에 따라 다른 거동 특성을 보이며 다양한 물리적 변화도 수반되죠. 이문진 박사팀은 20년에 걸친 연구 끝에 완벽에 가까운 유출유 이동 확산 예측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국내 전 해역에 걸쳐 바람, 해수 유동, 해안 특성 등 종합적인 해양 환경 정보를 DB로 구축하는 한편 국내 환경에 최적화된 이동 확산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여기엔 해상 실험을 통해 구축된 물질 거동 특성 모델까지 적용되어 있어 실험적 기반이 없는 이론적 예측 기술에 비해 높은 정확도와 신뢰성을 가집니다. 본 예측 시스템은 중앙 서버와 해양환경정보 DB, 그리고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됩니다. 사고 위치와 시간, 유출량 등 간단한 데이터를 입력하면 네트워크를 통해 서버로 전달되고 중앙 서버는 해양환경정보 DB의 자료를 활용해 자동으로 예측 결과를 산출합니다. 특수하게 개발된 알고리즘은 유출의 형태와 해류와 조류의 움직임, 취송류의 변화, 물질 거동 특성 등을 종합해 정확한 이동 확산 경로를 산출하며 해안별 상세 정보와 피해도, 방제자원 정보를 제공하여 최적의 방제 전략 수립을 가능케 합니다. 또한 합리적인 소프트웨어 설계로 트래픽을 최소화해 중앙관제실은 물론 해상의 방제선에서도 이동 확산 경로 예측을 실행할 수 있게 하였죠. 11월 11일 10시 58분 서해안 어청도 앞바다 30만 톤급 유조선 좌초 원유 10,000킬로리터 유출사고 발생.
해양수산부 중앙사고수습본부는 국민안전처 해양경비안전본부에 사고 선박의 추가 유출 차단을 지시하는 한편 유출유 및 위험 유해물질 확산 예측 시스템을 활용해 이미 유출된 원유의 이동 경로와 확산 범위를 예측합니다. 시스템은 인근 해역의 전자해도 위에 해안 정보를 표시합니다. 방제 책임자는 인근 해수욕장과 양식장을 고려하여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제 전략을 수립합니다. 사고 해역에 도착한 방제 선단은 1차 방어 펜스를 구축하고 원유 수거를 실시합니다. 펜스에 부딪힌 유출유 일부가 방향을 바꿔 이동하지만 시스템은 2차 이동 확산 경로를 예측하고 추가 방제 선단에게 새로운 방제 지점을 제시합니다. 과학적인 예측과 효율적인 대응을 통해 방제 작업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물론 피해는 최소화되었죠. 본 기술은 학술적 검증은 물론 다양한 현장 적용을 통해 성능 검증 또한 완료했습니다. 유출유 확산 예측 기술은 이미 방제 현장에 배치되어 활용되고 있으며 예측 모델을 확장해 가고 있죠.
유출유 및 위험유해물질 확산 예측 기술은 이미 여러 차례 기술 이전을 통해서 민간에 이양된 바가 있고, 그 다음에 상용화 시스템이 구축이 돼서 국민안전처 해양경비안전본부에서 국가 방제 표준 기술의 하나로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사고가 났을 때 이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기름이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예측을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방제 세력을 배치함으로써 보다 원활하게 방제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유출유뿐만 아니고 위험 유해 물질로까지 이 시스템의 기술을 확대함으로써 바다에서 일어나는 모든 해양사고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작은 오판으로도 엄청난 재앙이 될 수 있는 해상 기름 유출 사고. 이문진 박사의 유출유 및 위험 유해물질 확산 예측 기술은 그에 대한 가장 확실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